자, 유닛 5에서 이제 심리 사이콜로지에 대한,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Reading 1의 후광 효과에서 halo effect와 가스라이팅 많이 들어보셨죠? 가스라이팅. 그래서 단어 한번 볼게요. 자, take a look at 하면 이거 look at이랑 똑같아요. 그냥 무엇 무엇을 보다. Religious 하면 종교의라는 뜻이죠. 그래서 religion 써볼까요? Religion 하면 종교. 자, religion에 나와서 religious 종교의. Glow 별표 쳐봅시다. 반짝반짝 빛나다. Glow. Saint 하면 우리가 성인, 성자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st로 줄여서 얘기하죠. 뭐 예를 들면 성, Saint John. 자, 이러면 뭐 성요한 이런 식의 발음이 되는 성인. 천주교에서 이제 성인 얘기 많이 해요. 아, 이렇게 별표까지는 아니고. Effect 효과. 자, 조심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Affect. 요 E와 A가 다른데요. Effect는 효과고요. Affect는 영향을 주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영향을 주다. 자, trait 하면 여기는 특성, 특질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중요한 단어예요. Trait. Judgment 판단. Judge가 알고 계시죠? 판단하다. Judge 판단하다. Attractive 매력적인, 이 attraction, attract 마음을 끌다. 그래서 attraction 매력적인 것. Be satisfied with 만족하다. 그래서 이거 알죠? 만족스러운. Brand 상표, quality 질. 자, quantity도 한번 써볼까요? Quantity. 얘는 양이라는 뜻이에요. Quality 질, quantity 양. 그래서 opposite 하면 반대되는 일이라는 뜻인데요. 정반대라는 뜻이 또 있죠. 자, horn 하면 뿔, 소뿔 이런 것들. Notice 알아차리다, 인지하다. 이것도 일종의 지각동사입니다. 얘도 일종의 지각동사. 알아차리다. 오형식에 쓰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자, negative 부정적인, 반대말 여기 나와 있네요. Positive 긍정적인. 그다음에 aspect 하면 측면. Opinion 의견, inaccurate 부정확한이죠. Accurate 정확한. Inaccurate 들어가면 반대말이 되니까 부정확한. 자, perception 인지라는 뜻인데 perceive라는 동사에서 나왔어요. 인지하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Judge 판단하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넘어가 보면 자, take a look at some religious paintings 했죠. 우리 몇 가지 종교적인 그림을 한번 봅시다 라고 하죠. 그래서 요 종교적인 그림을 성화라고도 합니다. 성화. 거룩한 그림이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냥 말 그대로 종교적인 그림이라고 얘기해도 돼요. You will probably see glowing circles. 여러분들은 아마도 will이죠, will. 아마도 볼 것입니다. Glowing, 반짝거리는 circles, 원을. 얘는 현재 분사예요. 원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반짝거리는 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 보시면 요거죠, 요거. 요 원을 얘기하는 거죠. 성화 뒤에 있는. 아이고, 씨. 자, 요게 바로 뭐로 알려져 있냐면 halos라고 알려져 있는데 오른쪽 밑에 봤더니 자, halos 하면은 자, 후광이래요. 그림이나 인물 뒤에 그려져 있는 후광, halos. Halos로 알려진 반짝거리는 원을 보게 될 것이다. Around some of the people's head 했죠. 사람들의 머리의 일부 주위에 있는 halos는 are usually given, 보통 주어진다. Star, 아, 뭐야, are given, 주어진다. 수동태, 보통 주어진다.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후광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Good people 죠. 선한 사람들한테, such as saints, 성자들과 같은, 뭐뭐 같은 뭐뭐처럼 우리 like로 바꿔 쓸 수 있었죠. 성자들과 같은 선한 사람들에게 보통 주어진다. The halo effect, 할로 효과는 is related to this. 죠. 지수야, be related to 무슨 뜻이었죠? 뭐뭐와 관련되다. 뭐뭐와 관련되다. 연관 있다. 뭐뭐 관련되다. 뭐뭐 연관 있다. 할로 효과는 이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그것은 occurs. 지수야, occur의 뜻은 또 뭐지?
네?
왜 너한테만 그러냐고?
네.
맞추면은 넘어갈 건데 네가 못 맞춰서 지금 너한만 시키는 거야. 이 동의어 우리 저번에도 많이 했잖아. Happen, happen. 뭐야? Arise,
네?
arise, take place. 소율아, 뭐야? 종윤아, 뭐야?
네. 일어나다.
그렇지. 일어나다, 발생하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거 되게 많이 했었어.
저 그 저기 halo 효과는 일어납니다. 발생합니다. 이런 뜻이죠. 다 쓰셨나요? 자, 왜 뭐 할 때 a single good trait influences our judgment 했죠. 하나의 single, 하나의 좋은 특성이 우리의 판단에 영향을 미칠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을 하면 접속사 as죠. 의문사가 아니라 뭐뭐 할 때. 예를 들어 for example 죠. 예를 들어 if 만약에 if 만약에 if는 will 쓰면 안 돼요. Someone 누군가가 is attractive 매력적이라면, 누군가 매력적이라면 we may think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they 그들이 are also kind and smart 또한 친절하고 영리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막 관심이 있어. 그 사람 매력적으로 보여. 그러면 그 사람은 친절한 사람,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In the same way, 마찬가지로라는 뜻이요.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자, 마찬가지로 if 만약에 we are satisfied with our smartphones 했죠. 만약에 우리가 만족한다면 be satisfied with 우리가 만족한다면 our smartphone 우리의 스마트폰에 만족한다면 we might think 우리는 생각할지도 몰라요. 자, 요 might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매우 약한 추측입니다. 매우 약한 추측. 그래서 이 말은 어감이 우리말에서 이거야. 뭐 아님 말고 이런 식의 것이 바로 might예요. 뭐 아님 말고. 그래서 여러분은 그래서 근데 may랑 might랑 바꿔 써도 돼요. 의미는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Other products 다른 제품들은. 자, 지수야.
네.
Another로 바꿀 수 있어?
어, 뭘요?
Other를요. 안 되죠. Another입니다. An 몇 개예요?
두, 한 개.
An. 한 개지. 근데 여기는 product 했으니까 여러 개지?
네.
그래서 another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면 안 돼요. 자, 맞췄으니까 이제 소율이한테 넘어가겠다.
자, 우리는 다른 제품들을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From the same brand, 저 똑같은 브랜드로부터. 다시. 여기 목적어 아니다, 야. Sorry. 끊어지고 주어네요. <laughs> 끊어지고.
아니, 방금 썼는데.
끊어지고 주어네요. 동사 나왔네. 똑같은 브랜드의 다른 제품 또한 have good quality 있죠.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마음에 들면 핸드폰, 삼성 뭐 갤럭시 그러면 삼성전자 물건 잘 만드네 하면서 삼성전자의 다른 것들, 삼성이 시도했다가 망한 유일한 게 하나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죠. 자동차 사업에 진출했다가 3년 만에 망했어요. 유일한 사업입니다. 그게. 르노 삼성이라고 지금 없어졌던. 자, the opposite, 정반대는 can also happen, 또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제품을 썼는데 마음에 안 들어, 스마트폰에. 그러면 그 브랜드의 다른 제품들도 아, 별로 안 좋을 거야 라고 유추할 수 있겠죠. This is known as, 이것은 또 수동태 나와 있죠. 뭐뭐로서, 요 as가 로서니까 뭐뭐로서 알려지다, 수동태. 이것은 알려져 있습니다. Horn effect 했죠. 뿔 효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뿔 효과로. <clears throat> 자, after we notice the bad trait, 우리가 나쁜 특징을 알아차리고 나서, 자, 이거 접속사죠. 뭐뭐한 후에. Before, after도 will 쓰면 안 돼요. 시간의 접속사는 다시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니까. 자, 우리가 나쁜 특질을 알아챈 후에 우리는 may focus only on the negative aspect. 그렇죠? 우리는 초점을 집중할지도 모른다. 다시 자, focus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인데 only 들어갔으니까 어디 어디에만 집중하다가 되겠죠. 우리는 집중할지도 모른다. Negative aspect, 부정적인 측면에만, 부정적인 측면에만. Of the person, 그 사람의. 그러니까 뭐가 하나 마음에 안 들면 다 마음에 안 들어 보이는 거지. 다. 사람 사는 방식이죠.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별표. 자, 대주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고요. 자, even if, even though, although, 그 다음에 그냥 though.
어,
이렇게 네 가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주는 좀 남아서 이거 동영상만 듣고 가. 얼마 안 돼. 비록 우리가 find 찾을지라도, 몇 가지의 긍정적인 것들을 찾을지라도 about them 그들에 있어서. 여기 있는 them은 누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되겠죠. 나중에 we may not blank 우리는 밑줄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 갔어? 3번이겠네요. 빈칸에 들어갈 말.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부정적이라고. 2번. 우리는 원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이름을 알기를. 3번. 우리는 바꾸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부정적인 의견을. 3번이겠네. 그치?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에게 긍정적인 면을 발견해도 어, 얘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안 하겠다는 거죠. Find good people around us. 우리 주위에 있는 좋은 사람들을 찾지 않을 것이다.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halo effect. 할로 효과의 의미를 이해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3번. Change our negative opinion. 우리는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자, as you can see. 직역할게요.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너도 알다시피 이런 뜻이에요. 너도 알다시피. 자, 너도 알다시피 the halo effect는 can lead 이끌 수 있다 to inaccurate perceptions 있죠. 자, 부적절한, 부정확한 개념으로 이끌 수 있다. 여기 to는 전치사인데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So 그래서 when you meet some new, 자, 여러분이 새로운 누군가를 만날 때, 자, one thing, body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거죠. 여러분이 새로운 누군가를 만날 때 don't judge 판단하지 마라 them 그들을 too quickly 너무 빨리, 너무 빨리 판단하지 마라. 첫인상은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 첫인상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집사람을 처음 봤을 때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이게 첫인상이었습니다. 결혼했잖아. 그런데 그지? 자, 그래서 1번 요지로 적절한 거 뭘까요? 딱 답이 나오죠? 소유라? 5번이지, 그치? 종윤아, halo effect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뭘까요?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의 긍정적인 면을 봐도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바뀌지 않을 거라고 했단 말이야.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응? 준우야, 아, 너는 모르지. 지영아, 뭘까요?
1번.
어, 그렇지. 1번이지. 저 제품이 품절 임박이라고 하니 얼른 사야겠어. 요거는 halo effect에 해당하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건 좀 이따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고, 자, 이제 가스라이팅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sensitive 하면 민감한이라는 뜻이에요. 감각이 아니고 민감하고 예민한 거. Fault 잘못. It's not my fault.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이렇게 하죠. Control 하면 아시죠? 지배하다. Victim 희생자입니다. 희생자. 피해자, 희생자. 최근에 일어난 참사가 뭐가 있었죠?
이태원.
응? 롯데월드? 뭐, 무안공항. 몰라? 무안공항에서 비행기 착륙하다가 벽 들이받아가지고 한 190명 정도가 돌아가셨잖아. 그치? 그런 분들 이제 희생자라고 하죠. Doubt 의심하다. Thought는 think의 과거나 과거 분사일 수도 있는데 얘가 명사로 쓰이면 생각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고. 생각하는 과정을 사고라고 얘기하죠. 메모리 기억, British 영국, 플레이하면 연극이라는 뜻입니다. 연극. 그리고 희곡이라고 하는 게 말이 뭐냐면 공연이 목적인 연극 대본을 우리가 희곡이라고 얘기해요. 희곡. 자, 그 다음에 question 의문을 갖다, go crazy 미치다, 말 그대로 요거 crazy가 미친, 그러니까 정신 나간이라는 뜻이니까 정신 나간.
미친.
Possible 가능한, dependent upon 의존하고 있는. 그래서 여기다가 be동사를 쓰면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뜻이 돼버려요. 여기는 의존하는 이란 뜻이기 때문에. Close 가까운, relationship 관계, relationship. Trust 신뢰하고 신뢰하다라는 뜻도 있죠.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믿다, 신뢰하다. Friendship 우정, recognize 알아보다, 인식하다, recognize. Intention 의도, 목적인데요. Intend 의도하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겁니다. tion으로 끝나면 다 명사라 그랬죠? Confused 혼란스러워하는, helpless 무력한, 도움이 안 되는, 이게 아니라 내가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아무것도 없다, 무력하다. Issue 문제, damage 손상시키다, 훼손하다, seek 알죠? 찾다, 구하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you are too sensitive. 야, 너 너무 민감해. 야, 너 너무 민감해. 야, it's your fault. 야, 그거 네 잘못이야.
That's not what happened. 야, 그건 일어나면 안 됐어. 라고 얘기하는 거. 자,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try to, 노력합니다. Try to control other, 다른 사람을 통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Try to, 뭐뭐하기 위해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애쓰다, 노력하다. 다른 사람을 통제하기 위해 애씁니다. 노력합니다. With words, 말로, like these, 이것과 같은. 왜 this가 아니라 these예요? 하나, 둘, 셋. 복수니까 this가 아니라 these. Their victims, 그들의 희생자들은 begin to doubt, trust their own thoughts. 자, 시작합니다. 뭐 하기 시작해? 그들 자신의 생각과 개념과 기억을 신뢰하기 시작해, 의심하기 시작해. 상대방이 내가 너한테 "야, 너 너무 민감한데, 야, 이거 다 네 잘못이야. 야, 그건 일어나면 안 됐어" 라고 얘기하면 나는 내 생각을 신뢰하기 시작해, 의심하기 시작해?
의심.
그렇지. 그래서 doubt가 되죠. 그래서 요즘에 보이스피싱 중에 이런 게 있지. 야, 너 보이스, 아니 보이스피싱이 아니라 범죄 연루됐으니까 돈 뽑아. 그래서 만약에 3천만 원 뽑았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야, 내가 지금 바쁘니까 너 검찰청 오기 전에 아무데도 가면 안 되고 집 밖을 벗어나서 여기 여기 모텔에 가 있어. 그럼 한 2일, 3일 있다가 야, 다른 지역으로 와서 여기 모텔에 가 있어. 이런 식으로 혼자 두게 만들어 그냥. 그렇게 해서 나중에 가서 돈 받고 와 이렇게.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보이스피싱 당하는지 몰라. 진짜 범죄 연루돼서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알아. 요즘에 이렇게 돼가지고 엄청난 보이스피싱 있거든. 돈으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생각, 다른 사람의 말을 믿지 않겠죠. 이것이 is called, 불리워집니다. 수동태 gaslighting이라고. 이건 목적격 보어예요. 오형식 문장. 자, 요거를 원래 문장으로 만들면 people, 사람들은 call, 부릅니다. this, 이것을 gaslighting. 이게 이제 원래 오형식 문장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형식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by people이 여기 생략돼 있다. 안 써도 돼, 이거는. By people 뭐 이런 건 우리 생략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굳이 뭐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e term, 용어라는 뜻이죠. 전문 용어. Gaslighting, gaslighting이라는 용어는 comes from the 1930, 1938년 영국의 연극인 가스라이트에서 나옵니다. 아, 선생님도 몰랐네요.
In it, 그 연극에서 a husband, 한 남편은 controls his wife, 그의 아내를 통제합니다. By accepting, 받아들임으로써, questioning, 의구심을 품음으로써 what she sees and hears, 그녀가 보고 그녀가 들은 것, 들은 것. 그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죠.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자, 이것을 받아들임으로써 통제 아니면 의구심을 보냄으로써 통제. 의구심을 보내야 되지. 야, 너 그거 맞아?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계속. He tells, 그녀는 말합니다. 그녀에게 간목. 자, that 전체가 직접 목적어 역할하는 요 that은 접속사. 명사절 이끈 접속사죠. 자, 그는 그녀에게 말합니다. She is imagining things. 그녀가 상황을 상상하고 있다고. 요거 이 things는 일이란 뜻도 있고 물건이란 뜻도 있고 상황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Are you okay? 너 괜찮니? 했을 때 보통 대부분 미국 사람들 얘기하는 게 everything is okay라고 해. 아, 다 괜찮아 이런 거. 자, 마침 마지막으로 finally she begins, 그녀, 그러니까 와이프는 시작합니다. To think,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That she is going crazy. 그녀가 미쳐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미쳐가고 있으니까 남편 말을 무조건 따라야 되겠죠. 연극에서. How can this be possible? 어떻게, 직접 의문이죠? 이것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것이. 우리가 가스라이팅을 안 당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사람은 지네들이 가스라이팅을 당하는지 모르죠. 자, as the victims 했죠. 자, 희생자들이 keep listening to the gaslighters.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의 말을 계속해서 듣기 때문에, 계속해서 듣기 때문에, because 계속해서 듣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keep ing. 이건 뭐 알고 계시겠지만 keep ing 쓰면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희생자들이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의 말을 계속해서 듣기 때문에 그들은 become more dependent. 이거 become은요 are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상태 변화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에게 더 more 의존하게 된다. 종인이 필기 안 해.
더 의존하게 된다. 자, additionally 하면은 add가 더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게다가 이런 뜻이야. 게다가, 게다가. Gaslighting, 가스라이팅 하는 것은 종종 happens 또 나오죠. 일어나다, 발생한다. 뭐라고? 지수야? 일어나다, 발생하다. In close relationships, 즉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난다. Based on trust, 즉 신뢰에 기반을 둔 관계. 자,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거한, 어디 어디에 기반을 둔. 그러니까 아예 생뚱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신뢰 관계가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가스라이팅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그것도 love, 그러니까 사랑의 관계, 그 다음에 우정의 관계에서 신뢰와 사랑과 우정에 기반을 둔 가까운 관계에서 종종 일어난다. So 그래서 the victims, 희생자들은 may not recognize 나와 있죠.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다. The good, the bad intention of the gaslighters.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의 좋은 의도야, 나쁜 의도야? 나쁜 의도겠죠? Bad. If 만약에 the gaslighting continues, 가스라이팅이 계속된다면, 잠깐이 아니라 계속된다면 the victim, 희생자들은 feel confused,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무력감을 느낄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의 최대 피해는 이 당사자, 그러니까 피해자가 무력감을 느끼고 남에게 의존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it is 그것은 a serious issue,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that은 무슨 격입니까, 여기서? 동사 나와 있죠? 그럼 동사 앞에 뭐 있어야 돼요? 주어 있어야 되니까는 주격 관계대명사. 뭐랑 바꿀 수 있어? 선행사가 이슈 문제니까 사람, 사물, 동물. 얘는 사물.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which랑 바꿀 수 있고 주격은 생략하면 안 되죠? 아마 여러분들 올해 내신 대비할 때 또 관계대명사 나올 겁니다. 네, 중요한 거죠. 이거 관계대명사는. 고3 때까지 중요한 게 아니라 영어를 놓을 때까지 중요해요. 관계사는. 자, 어떤 심각한 문제냐면 that can damage a person's self-esteem이라고 했죠. 한 사람의 그 사람의 자존감이라는 거죠. 여기 밑에 나와 있죠. 자존감. 스스로 자부심을 느끼는 이게 자존감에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존감이 상실이 되면 자신감도 상실이 되고 내가 이 세상에 살아서 뭐하나까지 가죠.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모르면 쓰세요. 아시는 분은 안 써도 되고. 그러므로 연결어. 그러므로 Victims, 희생자들은 should seek, 찾습니다. 뭘 찾아요? 도움을 찾습니다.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change the situation, 그 상황을 바꿔야만 합니다. 이렇게 동사 동사. Before it gets worse, 더 나빠지기 전에. 자, bad, worse, worst, 더 나빠지기 전에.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뭘까요? 자, 이제 다 가스라이팅이죠. 가스라이팅. 여러분의 감정을 통제하는 방법입니까? 아니에요. 자, 가스라이팅. 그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발생하는가? 눈 감기면 주먹 날라간다. <laughs> 또 너 지금 아직 어? 그러면 안 돼. 너, 님이요. 너! 너! 2번이죠. 자, 가스라이팅 stop depending on your friends. 너의 친구들에게 의존하는 것을 멈추게 한다. 아니고 close relationship based on love. 사랑에 근거. 자, 사랑만 따진 건 아니죠. 사랑과 신뢰와 우정까지 따졌으니까 얘는 틀리고. 가스라이팅은 좋은 관계를 건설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하면 안 되죠. 자, 2번 답은 아까 나왔습니다. 2번 doubt, questioning, bad. 자, 요거 한번 봅시다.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To the victims, 희생자들에게. If 만약에 the gaslighting continues, 가스라이팅이 계속된다면 그러면 그들은 뭘 느낀다 그랬어요? 혼란스러움을 느낀다 그랬죠. Confused. 그리고 뭘 느낀다? 무력감을 느낀다. Helpless. 그리고 그들의 무엇이 피해를 입는다? 자존감, self-esteem. Esteem. 이렇게 자존감에 피해를 입는다. 까지 했죠?